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oday is Thursday, October twelfth, and this is WIN T V News Today. 첫 번째 소식입니다. The twenty twenty-three W K B C, or World Korea Business Convention, took place in the United States for the first time this year, beginning on October eleventh, with plans to conclude on the fourteenth. The conference was held at Anaheim Convention Center in California, with over six thousand participants representing over thirty countries from around the world.
그동안 한국에서 열려오던 세계 한상대회가 올해 처음으로 캘리포니아에서 열렸습니다. 새로 출범한 재외동포청과 미주 상공회의소 총연이 공동으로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나흘간에 걸쳐 행사를 진행하며 대회 명칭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로 바꿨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전 세계 삼십여 개국 육천여 명이 참여했으며 전시장을 갖춘 기업체 수만도 육백여 개에 이릅니다. 첫날에만 현지 바이어와 소비자 등 만여 명이 방문해 한국 기업들의 우수한 제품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해외에서 처음 열린 이 대회의 운영위원장은 이기철 재외동포청장이 맡았으며 황병구 전 미주총연 회장이 조직위원장을 맡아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개막식 식전 공연에서는 한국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의 풍물놀이가 선보여 참석자들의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어 개막식에서 이기철 재외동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축사를 대독하고 대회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김진표 국회의장과 뉴섬 주지사의 영상 축사도 있었습니다. 한국 중소기업중앙회의 김기문 회장은 명예대회장을 맡아 기조연설을 했으며 한남체인 하기환 회장은 대회장으로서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개막 공연에는 나이나이 그룹이 등장해 노래와 춤을 선보였고 국기원에서 온 태권도 시범단의 현란한 격파 시범 등으로 개막식은 마무리됐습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한인 비즈니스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서로 연계해 비즈니스를 활성화하기 위해 육십여 개의 부스에서는 활발한 상담과 미팅이 진행됐으며 투자 포럼과 스타트업 경연대회도 십삼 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십사 일은 폐막식과 환송 오찬이 마련됩니다. 한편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를 이끄는 이경철 회장이 공동대회장으로 참석했고 시카고 한인상공회의소 제닐리 회장도 참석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Social Security benefits will increase by three point two percent in twenty twenty-four, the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 announced Thursday morning.
The agency said people will start getting these payments, adjusted based on cost of living, starting December twenty-ninth.
연방사회보장국은 십이일 발표를 통해 사회보장연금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삼 점 이 퍼센트 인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 가파른 물가 상승으로 인해 팔 점 칠 퍼센트 올라 이에 비하면 소폭 인상이지만 지난 이십 년간의 평균 인상폭 이 점 육 퍼센트보다는 높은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년 일월부터는 이 상승률의 영향으로 월평균 천칠백구십 달러에서 오십칠 달러 삼십 센트가 늘어난 천팔백사십칠 달러 삼십 센트를 받게 됩니다. 사회보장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거의 육천칠백만 명의 사람들이 사회보장 혜택을 받고 있으며 이들 중 약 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의 은퇴자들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은퇴자협회 에이에이알피의 씨이오인 조앤 젠킨스는 연금 인상으로 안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으나 또 다른 시니어 대변단체인 시티즌스 리그는 은퇴자들이 필요로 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비용이 물가 상승을 초월하기 때문에 더 높은 인상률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A mummified man lying in an open coffin in Reading, Pennsylvania, known only as Stone Man Willie to the public, got two things he went without for one hundred twenty-eight years: a burial and his real name. James Murphy was officially laid to rest on October seventh, and many gathered to pay their respects.
사망 후 미라가 된 한 미국 남성이 백이십팔 년 만에 땅속에 묻히게 됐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스톤맨 윌리로 불리던 미라가 지난주 장례식을 마치고 펜실베니아주 레딩의 포러스트 힐스 추모공원에 매장될 예정입니다. 한 세기가 넘게 레딩의 오우만 장례식장에 전시됐습니다. 검은 양복에 나비 넥타이를 맨 채 장례식장 안 관에 누워 방문객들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긴 세월 동안 치아와 머리카락은 거의 손상되지 않았으나 피부만 검게 변한 상태입니다. 그 사연은 이렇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펜실베니아 지역 감옥에서 신부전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소매치기 혐의로 체포돼 수감 중이었는데 당시에 가명을 대는 바람에 실제 신분이 밝혀지지 않아 가족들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주정부 측의 매장 명령이 떨어졌지만 장례식장의 장의사 테오도르 오우만이 새로운 방부 처리 실험을 위해 시신을 달라는 청원을 냈고 이것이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오우만은 방부액을 시신의 동맥에 주입, 혈액을 대체하는 혁신적인 방부 처리 실험에 성공하게 되면서 윌리는 뜻하지 않게 미라가 됐고 전시실을 백 년 넘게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장의사 측은 우리는 그를 친구 윌리라고 불렀으며 이제는 그가 하루라도 편히 쉴 자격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역사 문서를 통해 윌리의 실제 신분이 밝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유한 아일랜드 가정 출신으로 가족은 뉴욕에 살았으나 가족에게 수치심을 주고 싶지 않아 가명을 썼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의 실제 이름은 묘비 바닥에 새겨질 예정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According to a report from the Ministry of Labor on the twelfth, the Consumer Price Index for September increased by three point seven percent compared to the C P I in September of twenty twenty-two. This rate of increase has remained the same since August and exceeded experts' predicted rate of three point six percent.
십이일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지난 팔월과 같은 상승률을 이어갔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상한 삼 점 육 퍼센트를 상회했으며 전월 대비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지난달에 영 점 육 퍼센트보다는 줄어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물가 상승세는 주거비와 가스 가격 강세의 여파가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다만 연방준비제도가 중시하는 물가지표는 내림세를 보여 시장은 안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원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올라 둔화됐으나 소비자 물가지수 중 가중치가 큰 주거비는 사십일 개월 연속 상승세를 지속하며 구월 물가 상승에 일조했습니다. 한편 연준 위원들은 지난 구월 통화정책회의에서 물가 상승률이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할 수 있는 확신이 있을 때까지 긴축 통화정책을 유지해야 한다고 일관된 의견을 보였으나 연내 추가 금리 인상 여부에 대해서는 일관된 의견을 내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ExxonMobil agreed to buy U S rival Pioneer Natural Resources in an all-stock deal valued at nearly sixty billion dollars. That would make it the biggest producer in the largest U S oil field and secure a decade of low-cost production. Exxon Chief Executive Darren Woods said in a media briefing, the combination provides a big opportunity for synergies between the companies.
국내 최대 오일 업체인 엑손모빌이 업계 최대 규모인 육백억 달러로 셰일 오일 시추 업체를 인수 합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엑손모빌은 십일일 셰일 오일 시추 업체인 파이어니어 내추럴 리소스의 인수 협상을 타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셰일 오일은 퇴적암층에 섞여 있는 원유로 이 시추 업체는 미국에서도 선두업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엑손모빌이 파이오니어 내추럴 리소스를 인수함에 따라 국내에서의 원유 생산 일 위의 위치가 더욱 확고해질 예상입니다. 원유 가격 인상의 최대 수혜업체 중 하나로 꼽히는 엑손모빌은 지난해 오백오십칠억 달러의 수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엑손모빌의 씨이오 데런 우즈가 언급한 바에 따르면 내년 상반기에 인수 작업이 완료되면 하루 백삼십만 배럴의 원유를 생산하게 돼 현재 생산량의 두 배가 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렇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에너지 업체들의 유가 상승을 통한 과도한 수익 기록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한 바 있기 때문에 인수 승인 심사의 진통도 예상된다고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Microsoft received notices of proposed adjustment from the I R S for an additional tax payment of twenty-eight point nine billion dollars, the company said in an eight K filing Wednesday.
Microsoft has argued that up to ten billion dollars in these taxes that the company has already paid are not reflected in the proposed adjustments made by the I R S.
마이크로소프트가 십일 일 공개한 금융당국 제출용 증권 신고서에서 최근 국세청 아이알에스로부터 이백팔십구억 달러의 추가 세금 납부 통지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사 년과 이천십삼 년 간의 국가 및 관할권 간의 발생이익 배분과 관련된 것으로 세금 외에 벌금 및 관련한 이자도 납부하도록 요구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십 년간 국내 발생 수익을 상대적으로 세금이 낮은 해외로 이전해 이에 해당하는 세금을 회피했다고 분석 발표했습니다. 아이알에스의 조사에 의하면 회사가 이천오 년부터 미국령 푸에르토리코에 제조시설을 확장해 과세 대상 수익 출처를 변경시켰다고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이에 반박해 아이알에스의 규칙을 어긴 적이 없으며 이에 맞춰 미국과 전 세계에 납부해야 할 세금을 지불했고 미국에만 이천사 년부터 육백칠십억 달러에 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이 과세 조치를 수용하지 않고 소송을 진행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오늘은 한인타운 식당 이야기입니다. 팬데믹 이후 외식을 하려는 소비자층을 끌어들이려는 요식업체가 매상을 올리며 승승장구했지만 사십여 년 만의 인플레이션의 고공행진으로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이어가자 요식업계의 매출이 최근 주춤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한 한인 식당들을 살펴보면 최근 들어 중식당, 대동각, 글렌뷰의 산수갑산 등이 연달아 문을 닫았습니다. 이와 동시에 최고당 돈가스, 꾼노리 등 한국에서 들여온 프랜차이즈 비즈니스 혹은 갈비집들이 새로 오픈하거나 오픈을 준비 중입니다.
네, 지금 어, 한국에서 저 자꾸 번창해 나가는 최고당 돈가스라는 그 회사를 우리가 검색을 한 결과 다른 돈가스보다도 엄청 뛰어난 맛이라든가 인기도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최고당 돈가스를 선택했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먹어보고 그 맛을 전하, 사람 대 사람으로 전하는 그 비즈니스가 제일 에, 잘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에, 사람들이, 어, 손님들이, 모든 손님들이 와서 먹어보고 최고라고, 최고다 하는 이런 에, 제스처를 보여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있다고 저희들은 자부를 하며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저는 자, 에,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미 중식 유스 만다린, 더 강남, 금강산 식당, 낭만포차 외에도 미나리 일식집 등이 새로 문을 열거나 주인만 바뀌거나 닫았던 가게를 다시 열고 한인 고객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롱그로브 지역이나 노스웨스턴대가 있는 에반스톤 등지에는 분식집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떡볶이나 라면, 퓨전 음식들이 인기입니다. 고깃집은 숯불로 구워 연기가 피어나면 연기를 빼는 연통이 항상 문제가 됩니다. 새로 오픈하는 갈비집은 이런 문제가 식당 inspection을 어렵게 한다는 것을 감안, 아예 전기 그릴로 고기를 구워 연기가 밑으로 빠지게 해 손님의 옷에 냄새가 배는 일이 없도록 이른바 친환경 설비를 갖추기도 합니다. 식당 팁 문제가 논란을 일으키며 소비자들에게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아예 음식 픽업만 해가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매장 손님보다는 온라인 오더를 받아 주문 음식을 픽업해 가거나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해 주문과 픽업을 모두 끝내버리는 매장 운영 시스템이 요식업계의 유행입니다. 예전에 식당 자리에 들어와 내부 인테리어만 조금 바꾸고 오픈하기도 하고, 아예 새로운 스페이스를 물색해 내부 인테리어부터 외장까지 모든 것을 새롭게 개점하기도 합니다. 기존 한식당 개념도 많이 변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닭 요리를 위주로 하던 스토어가 일식까지 넣는가 하면 고깃집이라 하더라도 스파게티, 라면, 냉면 등 면류를 서브해 채식주의자를 끕니다. 손님 서비스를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맛나는 에피타이저를 무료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계란탕이나 전복죽 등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한인 grocery에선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 등 한국의 지방자치단체가 생산한 먹거리들을 들여와 특설 마켓으로 한인 동포를 유인하기도 합니다. 한 한인 주부는 한국 지자체 식품들이 너무 많이 난무해 어떤 것이 정말 좋은 건강식품인지 분간하기도 힘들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한인 소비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음식 이야기가 하나 있긴 합니다. 식당이 진짜 맛이 있다면 비싸더라도 먹으러 가겠다는 것입니다.
엘에이는 뉴욕, 애틀란타, 워싱턴 디씨 등의 한인타운만 해도 한인 식당의 규모도 크고 그 맛도 일품이었다는 평이 많습니다. 시카고에도 한국에서 중요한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 그들을 자신있게 안내해 함께 식사할 만한 명소가 될 식당이 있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시카고에 정말 맛있는 한 식당을 만드는 것도 시카고 알리기 캠페인의 주요 프로젝트의 하나가 아닐까요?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back here next time on WIN T V News Today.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